이 사업 하기 전에는 유치원 교사했었고요. 이 사업은 지금 좀 전에 해주신 박두희 사장님처럼 어머니께 전달받았습니다. 그리고 upline 다이아몬드는 지금 멋지게 사회를 보고 계신 최세정 다이아몬드 사장님이십니다. 예, 이 성공의 8단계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복제를 할 수 있는 멋진 비즈니스가 되는 것 같고요. 그 중에 이제 후속 조치를 조치 이렇게 하는 말이 좀 그래서 후속 지원이라고 <laughs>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8단계 중에 전 진짜 좋은 잠깐만요. 이 화면이 제가 다시 공유할게요. 죄송해요. 다른 거 안 넘어가는 걸로 됐어요. 네. 그래서 후속 지원은 다른 말로 follow-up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follow-up은 지속적인 멘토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follow-up에서는 타이밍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그 타이밍이 언제냐? 그것이 이제 핵심이겠죠. 그거는 뒤에 조금 더 자세히 나눠보도록 하고요. Follow-up은 단어가 두 개, 이제 용어가 두 개 나오는데 follow-up, 사업 결심을 돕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초기 단계의 사업을 알아보시는 분이 알아보시는 과정이 있고 하겠다고 결심하는 과정이 있겠죠. 그 과정에 갈 때까지 결심을 돕는 과정을 follow-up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 과정에 계신 분들도 계시겠죠. 그 다음에 용어 하나에 follow through라는 용어가 하나 있습니다. 이것도 지속적인 멘토링에 속한데 초보 사업자가 이제 리더가 될 때까지 계속 follow-up을 하는 것을 follow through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단계에 계신 분도 계시겠죠. 저 또한 그 단계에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지속적인 멘토링이 필요한 그런 단계고요. Follow-up은 STP 후 저희가 이제 여기서 소비자한테 제품을 줄 수도 있고 뭐 그렇지만 사업을 전달한 show the plan, plan을 보이고 난 다음 후부터를 집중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Follow-up은 STP 한 즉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그 스폰서가 저희를 follow-up 시작할 그 단계를 기억해서 그게 얼마나 중요하냐면 저희가 누군가를 follow-up 할 때 그 모양을 그대로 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런 거를 염두에 두면 이 follow-up 단계가 얼마나 중요한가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STP 후부터 바로 즉시 진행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그 자세하게 살펴보면 질문은 긍정적인 것을 합니다. STP 딱 들었을 때 그 다음에 질문을 하는데 보통 이렇게 물을 수도 있어요. 어땠어? 이렇게 물어보면 모호한 질문이 됩니다. 자, 어땠어? 그러면 부정적인 말을 할 수도 있죠. 그러면 이게 생각의 이 패턴을 저희가 끌어가기 위해서 좀 긍정적인 질문을 하는 거예요. 질문의 패턴을. 마음에 드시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었냐? 이러면 드시는 부분, 안 드는 부분도 물론 있었겠지만 마음에 드는 부분을 생각하게 되죠. 그리고 하게 된다면, 할 생각 전혀 없었는데 이렇게 질문하는 거죠. 하게 되신 이 비즈니스를 하게 된다든지 소비자를 하게 된다든지 어떤 진행을 하게 된다면 어떤 부분 때문인가요? 하고 질문 자체를 긍정적인 걸 해보는 겁니다. 그럼 긍정적인 답을 하겠죠. 그래서 생각의 고정을 시켜주는 단계로 저희가 진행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다음 약속은 미팅 후 바로 구체적으로 잡는 것을 원칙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다음 약속을 그 자리에서 STP 후 바로 미팅 후 다음 줌을, 요즘 비대면이니까 줌 미팅을 잡는다든지, 줌 미팅은 언제든지 어디서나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할 수 있죠. 1대1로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 화면을 통해서 저희가 강의를 하지만 이 소통이 되는 거기 때문에 긴장도 하는 거고 뭐 저희가 이렇게 매무새도 갖추는 거고 그러지 않을까요? 그래서 줌이지만 정말 소통이 된다고 생각해서 1대1 줌 미팅도 많이 잡으실 수 있고요. 그다음에 스폰서와 2대1로도 할 수도 있고, 그렇죠? 그리고 ABC 투어 이런 것도 구체적인 어떤 만남으로 이을 수 있고, 요즘 1대1도 뭐 다수를 못 만나서 그렇지 1대1 만남은 다 모두 진행되고 있죠. 그렇게 해서 구체적으로 시간과 날짜를 딱 잡는 겁니다. 그 날짜에. 그래서 정확하게 어떻게 될지 몰라. 언젠간 약속을 해요. 내가 또 연락할게. 이렇게 모호하게 약속하시면 안 되고요. STP 후 바로 구체적으로 약속을 잡는 겁니다. 그리고 잡고 난 다음에 변동되면 그때 다시 약속을 잡아도 일단 잡아놓는 게 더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그때 살펴볼 수 있는 자료를 전달하는데, 요즘 뭐 예전에는 오디오도 뭐 저기 CD로 주고 이랬지만 요즘에는 그런 게 없어졌기 때문에 유튜브 자료나 저희한테 FreeDom에 있는 자료도 많잖아요. 그런 거나 또 여러 가지 암웨이의 디지털 채널, 또 뭐 카카오 채널, SNS 채널, 인스타도 채널이 많잖아요. 그런 것도 살펴보면 생각이 달라지고, 또 우리 그 네트워크 관련된 책이라든지 prosumer 책이라든지 초반에 줄 수 있는 책들이 많죠. 그런 것들을 전달하는 겁니다. 그 전달을 저희가 이렇게 온라인으로 만약에 사업 설명을 한다 할지라도 그 책을 주기 위해서 오프라인으로 만나는 어떤 핑계를 만들어서라도 만날 수 있겠죠. 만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바로 진행하면서 네 번째는 그 타이밍이 언제냐. 24시간, 48시간을 넘기면 안 됩니다. 그 이전에. 왜냐하면 무언가를 듣고 나서 24시간 이후에는 반밖에 생각이 안 나고 48시간 이후에는 그거에 또 반, 72시간이 지나면 내가 무엇을 들었는지도 기억 못하는 5%밖에 안 남는다고 해요. 그래서 그 안에 빨리 다시 만나서 더 긍정적인 정보를 주는 거고요. 짧게 자주 만날수록 좋습니다.
지나간다 하면서 계속 만나는 거죠. 예전에 어떤 리더분이 다이아몬드 이상 된 빅 리더분인데 이런 걸 제가 세미나 때인가 들었어요. 새벽에 자기가 시간이 없는데 후원을 받았다. 그런데 자기가 새벽에 새벽 타임으로 이 테니스를 쳤는데 스폰서 분께서 계속 새벽에 그 테니스장을 지나간다 그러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새벽에 자기가 직장이 멀리 있는지 아는데도 새벽에 계속 지나다니시더라는 거예요. 그 진짜로 지나갔을까요? 보기 위해서 <laughs> 새벽에 테니스장 앞을 지나간 거겠죠. 그래서 그렇게 자주 만날 수 있는 핑계거리를 만들어서라도 자주 만나는 게 좋고, 만날 수 없다면 줌으로 만나는 거죠. 줌은 핑계할 수 없는 시간이 더 많죠. 저는 1대1 줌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차 한 잔 마시면서 얘기하면요, 2시간도 훌쩍 지나가요. 꼭 비즈니스 얘기만이 아니라 친구가 되기도 너무 좋고 지금 안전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제가 혹은 직만이라고 하는데 직접 만남입니다. 그건 더 좋아요. 바깥에 꼭 차를 마시지 않더라도 공원에서 간다든지 그래도 너무 분위기 좋으면서 만남을 가지는 거죠. 그럼 만나서 뭐 하냐? 경청하는 거죠. 그의 꿈에 귀 기울이는데 처음에 제가 쓴 실수가 있어요. 그거는 암웨이의 좋은 점이 많으니까 내가 좋은 암웨이를 계속 그 사람한테 주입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좋으니까 그도 좋을 거라는 어떤 오류에 빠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는 뭘 좋아하는가, 그가 원하는 것 무언가를 먼저 경청하고, 또 저희는 사업 설명을 여러 번 들어서 이렇게 이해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분은 또 자칫 잘못 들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뭔지를 먼저 아셔야 되고 또 제대로 모를 수도 있거든요. 잘못 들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풀어가기 위해서는 그분의 말을 먼저 귀 기울이는 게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경청해서 그분이 원하는 게 뭐가 있는지를 먼저 알아서 그걸 성취 방법이 여기에 있다는 걸 알려드리는 거죠. 그리고 나도 그랬어. 나도 그러면서 공감대를 형성하면서 그분이 원하는 바가 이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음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follow-up을 하는 과정에서 진심이 통하면 되고 열정이 통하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참고사항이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그분이 yes와 첫 번째 하는 yes와 no는 그냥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그분이 좋다고 하는 것도 좋아할 필요도 없고요. 나 해볼게 하는 것도 처음에는 그냥 무시하는 거예요. 해본다고 했잖아 하면서 그냥 과정을 넘기지 마시고 또 안 한다고 하는 것도 무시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정한 어떤 follow-up의 과정을 하나하나 체크해 가면서 모두 적용해 가시는 겁니다.
예, 그래서 왜냐하면 첫 번째 만남 갖고는 그걸 다 모른다는 생각을 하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그 follow-up의 중요한 거는 타이밍과 관심인데, 타이밍은 빨리 반복적으로가 타이밍이겠고, 관심은 그가 뭘 원하는지를 관심을 가지고 그가 원하는 거를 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관심을 가지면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약속을 잡으실 때는 한 날짜를 잡지 않으시고 화요일이 좋아, 수요일이 좋아, 이렇게 좋은 둘 중에 어디가 좋아, 없는 건 없어요. 어느 며칠 날 만날까 이게 아니라 수요일이 좋아, 목요일이 좋아, 좋은 날짜를 먼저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질문의 형태가 그렇게 될 때 둘 다 안 돼 이렇게 하면 진짜 안 되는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러면 매일매일 되는 것처럼 얘기하지 마시고 정말 좀 띄어서 얘기하셔서 그 시간을 잡으실 수 있도록 하시면 되고, 말보다는 객관적 정보와 자료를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세상의 사람들은 누구의 말에 의해서 설득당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자기의 선택이 자기가 선택하는 거에 대한 책임을 지고 싶어하고 자기가 선택하는 거를 좋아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내가 말을 많이 하면 나에 의해서 결정한 것처럼 되죠. 근데 자료와 객관적 정보를 활용할 때 본인이 그 정보를 양을 가지고 선택했다고 생각할 때 훨씬 더 자기 자신이 선택에 대한 거를 뿌듯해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자료를 활용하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문자와 카톡, SNS 요즘에 너무 그런 것들이 많죠. 그래서 나까지 보태서 반응이 좋다고 해서 그걸 막 남용하면 오히려 역효과 날 수 있으니 그거는 간단히 알으셔서 그건 적당한 수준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말을 하실 때 열정과 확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럴걸요, 이런 모호한 말보다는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단호한 단어를 쓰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나의 그 단어들 때문에 확신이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럴걸요, 뭐 그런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모호한 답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의도적으로라도 좀 확신에 찬 딱 명료한 답을 드리는 게 좋고요. 만약에 모르면 거기까지는 제가 공부하지 않았으니 더 알아서 알려드리겠다고 이렇게 하시는 게 더 신뢰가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follow-up의 항목을 정해놓는 거예요. 뭐 내가 오늘 데모를 보여준다, 자료를 준다, ABC 투어를 한다, 스폰서를 만나게 한다, 줌을 초대한다, 이런 follow-up의 항목을 정해놓고 그가 yes를 하든 no를 하든 또 그런 거랑 상관없이 쭉 이렇게 같이 follow-up의 항목을 해보고, 예, 그런 항목을 다 이렇게 거쳤을 때 어떤 부분에서 그 사람이 비전을 볼지는 다 각자 모르는 거고 그분 자체도 모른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본인도 어떤 것 때문에 좋을지는 다 봐야 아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뭐 큰 function을 좋아할 것 같아서 function을 데려갔는데 비전을 못 보다가 집에 몇 명이 모여있는 홈미팅에서 비전을 본 분도 저는 사업하면서 봤고요. 홈미팅만 막 보다가 주부인데 홈미팅 보면 좋아할 줄 알았는데 큰 function에 가서 너무 좋아하는 분들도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function도 뭐 지금은 온라인으로 하지만 그런 것들도 규모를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다양하게 해주시는 거고, 제가 마지막으로는 모든 사람이 사업을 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을 배제하지는 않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소개자도 있을 수 있고 현재는 뭐 예비 사업자로 그냥 남겨둘 수도 있고, 그래서 부업자도 될 수도 있고 소비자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하다가 어떤 부류로 먼저 내가 팔로우를 해야 되는지 정해놓고 계속 관계하다 보면 상황도 변하고 마음도 변하고 나도 변하고 그도 변하고 시대도 변해요. 그래서 모두 변할 수 있으니 지금 당장에 하지 않더라도 여러 가지의 모양으로 그냥 내 곁에 계속 두는, 예, 그런 게 follow-up이 아닐까 이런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준비한 것 너무나 더 많지만 다음 <laughs> 기회에 다시 하도록 하고 머리를 그때는 더 예쁘게 길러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예, 감사하고 준비한 강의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해주신 우리 정강주 사장님께 모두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